마켓컬리. 이거는 크림 요거트 딸기 맛이랑 기본 맛. 이거는 치즈케이크 조그만한 거 냉동해놓고 먹을 수 있게. 이건 팀장님이 맛있다고 추천해주셔가지고 가농바이오 오메가 에그. 가농바이오 계란이 맛있대요. 얘는 페퍼 치즈 같은 건데 고추랑 치즈랑 같이 있는 거라 그래서 궁금해서 시켜봤어요. 얘는 오늘 먹을 새우살이랑 바지락. 해감해야지. 그리고 레이즈는 마켓컬리에서 두 번째 구매인데 이번에도 두 봉지를 샀습니다. 맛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들기름 막국수가 맛있다는 소문을 들어가지고 일단 시켜봤는데 궁금하고, 얘는 수양이 원래 향기 캔들 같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얘는 왁스 타블렛이어서 옷장에 걸어두면 좋다 그래가지고 하나 구매했습니다. 든든하게 또 귀엽다. 구워가지고 하는 거구나. 오케이. 꽃게라면 향이 다르네. 시원해. 국물이 되게 시원하네.
알?
알. 먹고 좀 쉬다가
상황 봐야겠네.
무슨 상황을 봐?
공기.
걔를 나로 다 줬네?
아니, 나 반 잘랐어.
그래?
응.
조금해. 치즈케이크.
케이크야?
치즈케이크. 오, 찐득하다. 한 입만 먹어봐. 맛난다.
음.
초장. 부루마블도 되게 여러 개가 있어, 버전이.
그러니까 나도 지금 검색하고 계속 보고 있어.
클래식이랑 패밀리랑 무슨 차이지?
씨앗사 거를 사면 되는데, 그지?
치아싸 부루마블 클래식.
비싼 거 사고 싶다. 이런 거라도 뭔가 좀 약간 스웩을 하고 싶어.
우린 어른이다! 아이고, 끝났습니다. 이제는 한 번에 달리기를 7분 동안 시켜요. <laughs> 5분 달리기도 가능할까 했는데 7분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해가지고 되게 놀랐고, 러닝머신 비 내리는 날 헬스클럽에서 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속도 조절이 딱 되니까 정확하게 페이스 조절도 되고 TV 보면서 할 수 있어가지고 가끔씩 한번 이렇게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끝!
Oh my.
Penguins.
물개가 나타나서 지금 막 잡아먹고 있어. <gasps> 라임이 닮은 물개.
야, 물개. 야.
저기 찍고. 펭귄을 쫓는 물개.
오, 어이구.
우와.
아이씨. 이야, 마늘의 민족. 생각보다 많이 안 넣었네.
아마 조금씩 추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불로다가 찹찹찹 적셔놔야지. 우리 마늘 되게 많이 넣는 거 알지? 이거 정량보다 많은 마늘 양이라는 거.
그래도 이렇게 넣어야 맛있지.
맞아. 이 정도 마늘 양이면 한 4인분에 들어갈 마늘 양인 것 같은데.
몇 알 넣은 거야, 이게?
한 15, 6알. 매콤하게 드시죠.
매콤 매콤. 오, 이러고 눈 만지면 이제 끝나는 거지.
그렇죠.
몇 알 정도 넣은 거야?
한 8, 10개? 8개에서 10개 정도?
많이 안 나왔네, 이번엔.
아주 많이는 안 넣은 거야. 마늘 향이 서서히 익어가는데 바지락과 새우를 넣기로 했기 때문에 바지락을 먼저 투하한 뒤에 새우는 나중에 넣어야 됩니다.
왜요?
새우가 금방 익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좀 질겨지고요. 아우, 씨알이 진짜 굵다.
좋다.
장난 아닌데? 여기에 화이트 와인도.
오. 국물이 좀 많아야겠네.
그렇습니다. 또 저는 2단계에서 후추를 좀 더 넣습니다.
아까도 넣었어요?
아니요? 물기가 있어서 좀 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laughs> 벌써 맛있겠다.
마리수는 좀 적다고 생각했는데 워낙 씨알이 굵으니까 아주 그냥 자박자박 넘치네요. 약 3, 4분 정도 삶듯이.
버터.
굉장히 마늘과 비슷해졌군, 버터가.
안 찍고 있었어. 새우를 넣었는데 아리씨가 안 돼 있었어. 어쨌든 새우를 넣고 면수를 넣었습니다. 벌써 빨개졌어. 새우 꼬리가.
그렇죠.
파슬리, 후추, 파마산 치즈. 완성. 오늘 와인 샤도네. 와인 옆에 갖다 놔줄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어떻게 이렇게 소금도 없이 간을 딱 맞지? 있긴 있구나, 면수.
매워?
아니, 와, 새우 큰 것 봐.
새우가 실해. 어?
향부터 좋아. 알코올이 꽤 도수가 높아. 16도야. 괜찮네.
재료들이 정말 다 실하네요. 일반 집 앞에 마트에서 하는 거랑은 또 다르네, 확실히.
씹히는 게 달라. 역시 해산물은 커야. 파스타가 빨리 먹고 싶네요.
<laughs> 이야.
잘한다. 차리자. 메뉴 딱 3개. 스테이크랑 감바스 봉골레 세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나머지 하나를 되게 반전 있게 하고 싶은데. 뜬금없이 된장찌개.
차돌.
혼자 호밀빵 다 먹어버리네.
아니야, 오늘 간은 좋아요.
아니야. 너무 맛있네요. 최고네요. 짠.
근데 진짜 내가 뭘 잘해서가 아니라 되게 쉬운 게 마지막에 먹을 때나 간 한번 봤잖아. 사실 그거 안 봤어도 따로 간 안 봐도 어지간하면은 그치.
바다의 향이야 그냥. 바다의 맛.
응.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맛있게는 못해. 식당 가도 이 맛이 안 나는데. 적셔 먹는 거 진짜 맛있다.
음.
이거는 뭐 어느 정도 볶아야 돼요?
한 1분에서 2분 사이만 하면 됩니다. 왜냐면 얘는 이미 삶은 거기 때문에.
와우. 잊지 않는 파슬리. 또 후추? 후추가 엄청 들어가네.
살짝? 이건 개인적인 내 기호.
<laughs>
<laughs>
약간 라임이! 라임이! <laughs> 잘 먹겠습니다. 근데 하나도 안 불었다.
그럼
미리 이렇게 끓여놨는데.
한 6분 30초 끓이고 바로 끊었어.
신기해.
아득해진다 뭔가 정신이.
다음에 오빠한테 뭐 해달라 그럴까?
<laughs>
크림 스피니치가 먹고 싶긴 한데.
나 다음엔 나 그거 한번 해보게. 게살 스프를 하고 싶어.
그렇지. 집에 남아있었네. 근데 진짜 이게 매콤해서 그런가 피클 이런 게 하나도 필요가 없어. 안 꺼냈는데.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뭐 저도 그렇습니다.
별 5개.
아유, 감사합니다. 늘 그렇지만 저도 제가 만든 게 맛있습니다.
짠! 밥을 다 먹고 와인도 다 마시고 왔고요. 짝꿍은 이웃집에 사는 친구분이 오신다고 하고 저는 조금 갑작스레 저녁에 살짝 간단한 아르바이트가 들어왔어요. 채색을 하는 아르바이트인데 좀 품은 많이 들지만 간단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한다고 해가지고 좀 맥주를 한잔 하면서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취청오이랑 오늘 왔던 그거 레이즈 vinegar랑 페퍼 치즈라고 해서 아까 소개해드린 그건데 한번 먹어볼 거예요. 아이패드로 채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매콤한데 달짝지근하고 짭짤하고. 한 입만 먹어봐. 맛있어.
그래?
한 맛이랑 달라.
네.
맛있네.
이거 좋네.
괜찮네. 합격. 아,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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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새로 산 saltwater 샌들 비 오는 날 신으면 좋다 그래서 샀는데 되게 유용할 것 같죠? 오늘 원피스랑 살짝 추울 것 같아서 트렌치코트 위에 걸치고 이렇게 갑니다. 히히.
머리를
상무님 이거는 그 뭐지? 우리의 gathering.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다.
에이, 망했다. 와, 되게 좋다.
어떻게 지내세요?
나? 아우, 우리 되게 바빴어. 올해 상반기 너무 바빴어.
아, 요즘 근데 회사 전체 다 바쁘시.
네. 근데 그게 시간 많은 것도 그런데 현업이 너무 많아.
현업도 많아. 이제 작년에 미뤄뒀던 촬영을 이제 다시 해야겠다 이런 사람 되게 많아.
맞아, 다 하는.
그래가지고
저 3년 조금 안 돼요.
되게 오래됐네.
오래됐죠?
내가 이렇게 회사를 떠나는 후배들에게 자주 이렇게 엽서 같은 걸 가끔 쓰면 해주는 말 중에 하나가 버진 에어라인 카피인데 Just fly back and get it 이런 카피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인생에 뭔가 중요한 걸 두고 왔다고 생각하면 언제든지 되돌아가서 다시 잡으면 돼 이런 건데 그게 이제 뭘 했다가 하다가 다시 돌아와도 된다고 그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
좀 광고처럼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업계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그래.
맞아요.
같은데.
그러니까 언제든 아님 말고 하고 다시 오면 되니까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네. 맞아.
그리고 다시 와도 돼.
안 받아주실 것 같은데.
아니, 받아줘.
진짜 약간 친정 같은 느낌이 있어. 어떻게든 다시 돌아오게 돼 있다.
아니 근데 진짜 나 동기들이 광고 그만둔 사람들이 거의 80%는 다시 광고한다?
진짜?
그래.
나쁜 남자한테 다시 돌아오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인가 보다.
라임아. 와, 개미 엄청 많다. 좋은 오후입니다. 오늘은 석가탄신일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아무것도 하지 않는 하루를 보내려고 하는데 일을 할 필요가 없는 날이기 때문에 커피 마시면서 편집을 좀 하다가 오후 조금 늦게 동네 뒷산에서 등산을 좀 하고 보리밥을 먹고 돌아오려고 해요. 오늘 아점으로 마켓컬리에서 산 이연복 셰프의 목란 그 짬뽕 밀키트를 구매를 했었는데 그거를 좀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면 밀키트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웬만한 짬뽕 시켜 먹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다음부터는 2개씩 시켜 먹으려고. 안 찍은 게 너무 한이다. 건더기도 되게 많고 면도 괜찮았고 국물도 되게 깊고 살짝 매콤해서 너무 좋았어요. 달아.
엄비성은 실제로 아는 소재들이라든지 이런 보고 있죠.
광고산업의 미래는 뭐 긍정적일까요? 뭐 이런.
사양사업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양.
진짜 예쁘다 근데 색깔. 다 피면 진짜 예쁘겠다. 호양. 야옹. <laughs>
싸운 게 아니라 한 놈이 시체 아니야?
아, 그래?
먹으려고? 설마?
Oh my god.
혹은 장례 치러주려고?
아이고.
야, 송충이 만나겠다.
어? 서로 갈 길 가는 것 같은데? 나나 찍어줘. 저기서 나 찍어줘.
구체적이네. 내 맘대로 할 거야.
아, 이렇게 하면은 이 우거진 이런 느낌이 안 나온단 말이야. 짠. 학교가 전환되다. 와우.
써야 됩니다.
제유. 안녕.
귀찮아? 오, 어머야, 놀래라.
<laughs> 좋아.
오, 아니네, 아니네.
어머. 장난치는 거야? 장난치는 거네.
발톱은 안 세워. 발톱은 안 세워.
<laughs> 귀여워. 오빠 소매에 실이 되게 잡고 싶게 생겼다.
그러니까 나라도.
<laughs> 이쁘다. 안녕. 빠잉. 아유, 이 혀를 어떻게 해야 될까? 아이, 이쁘다. 이쁘다. 아니야, 아니, 아니야. <laughs> 뛰지 마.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입었어요. 스키니에다가 블라우스. 안녕. 나 벌써 펜촉 갈았다? 애플? 엄청 빨리 썼어.
엄청 빨리 쓰신 거죠?
그리고 주말에 채색해달라 그래가지고. 이런 건 너무 좋다, 컷. 고양이랑 이렇게 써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약간 나이를 조금 먹으면 애들이 카메라를 의식하잖아. 그 스톡들이 티가 나더라고. 안녕하세요. 근데 애기들은 이 나이 애들은 스톡이 티가 안 나는데 이 나이 되면 이제 카메라 의식하면서 <laughs> 스톡 티가 나.
딱 그 나이. 그 웃는 표정.
맞아, 맞아. 게티에 괜찮은 게 없으면 연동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없을 것 같아. 이런 건 좋다, 이런 거. 두세 종류랑 풀 섞어서 사면 될 것 같은데.
네.
나는 이런 게 예쁜 것 같은데?
밝은 색으로. 네.
응. 밝은 색이랑 얘랑 뭔가 색감도 할 만한 거. 뭔가 얘가 좀 뭔가 썰렁해.
얘를 빼. 꿀렁해. 오케이. 요거에다가 보라를 넣을까? 요거를? 요거나 아니면.
뭔가 너무 tone on tone 같지? 죄송해요. 잠시만요. <laughs> 생노랑도 좋다.
아니면 이 샘노랑.
그래, 이렇게 가자.
이렇게 하고 풀 하나 할게요.
이렇게 하고 풀 어떤 걸로 줄까?
나을까?
유카리가 제일 낫죠?
유카리가 제일 무난.
응. 무난해.
네.
유카리나 아니면 여름 명자라.
유카리가 나을 것 같아요.
응. 그래.
<laughs> 나는 동영상. <laughs> 예쁘당.
저 곰대가리는
어떡하지? 오, 천둥 안.
합쳐지지 마, 합쳐지지 마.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본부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제대로 시킨 거 맞아?
맞아.
의심.
이게 유린기처럼 만든 거, 이게 파채 소스 볶은 거, 이게 그냥 노랑 통닭. 여기다 찍어 먹는 거. 맵싸 소스. 먹어.
하고 있어.
찍먹 먼저 먹어봐.
이거요?
이거를 여기다가 찍어서 먹어.
알싸한 마늘치킨 드디어 먹어보네.
항상 저만 레퍼토리가 똑같아.
뭐가?
맨날 처음 먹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어떻게 해야 돼, 맛있으면?
뭘 또 왜 관찰하고 있냐고. 니도 똑같아. 한결같아.
그런데 네, 다 있고 하면서 막 이거 막 탕탕탕 넘어져서 비틀비틀 일어나는 것부터 충격이었고, 진짜 라임이도 바뀌어가지고 이거 나도 진짜 난 이 상태로 얼었다니까.
비주얼과 사운드.